오직 예수님, 어, 청년 멘토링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어, CANADA 토론토의 한호림 디자이너 어, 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어라는 프로그램 잘 아실 텐데, 에, 꼬리를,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어로 아주 유명하신 어, 밀리언 셀러, 스테디셀러까지 어, 내신 우리 한호림 디자이너, 한호림 집사님이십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합니다. <laughs> 예.
아유,
예, 반갑습니다. 예, 말씀 해주십시오.
한호림입니다.
예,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셨습니다. 한호림 집사님이십니다.
어, 나는 저 그래픽 디자이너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라고 말을 했지만 결국 돌이켜보면은 거기에 우리가 그, 그 당시에는 못 느끼고 있는데 나중에 와서 두, 우두나니까 깨닫는 건데 하느님의 인도하심, 인도하심이 있어서 그래서 참 카나다로 와서, 카나다에 와서 제가 어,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참 낸 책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어란 책인데, 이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젊은 세대들은 아, 아, 이야기는 들었을지 모르지만 모르죠. 그러나 이것이 밀리언 셀러로 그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근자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지금 현재로도, 지금 현재로도 그 새로운 판으로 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어를 썼을 때 나는 나 정도, 나 정도 영어 실력에, 그래서 내가 이거를 주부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주부들 정도나 보는, 우리들 정도나 보는 정도로 이거를 썼어요. 썼는데 이 책이 구십삼 년에 인쇄가 나가니까는 어, 독자들이 낮게는 초등학생이, 그 다음에 위로는 모 대학의 그 박사인 교수까지 독자가 돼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독자층이 너무나 많아가지고서, 그러니까 아마 이것도 이제 물론 출판사의 그 전략도 있지만은, 그러면 이것, 이 레티튜드의 중간층을 좀 해, 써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중간층 소년들이 보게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어의 그 소년판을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이때 이 책은 그래서 일, 이 권으로 만들었죠. 이렇게. 그런데 이 책을 만들었더니 이 책을 대학생이 많이 보면서 고등학생, 또 역시 초등학생은 또 따로더라고요. 그래서 또 출판사에서, 출판사에서는 또 그런 좋은 의미로 욕심이 있겠죠.
초등학생 영어까지. 와.
책에. 그래서 이 Children's 꼬리에 꼬리는 영어라는 책을 또 냈어요. 이게 일, 이, 삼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러니까 이렇게 칼라판으로 했죠. 물론 이것은 시대가 요, 이, 이 책의, 이 책 흑백보다는 발전된 때라 그랬지만 어쨌든 컬러로 해서 이렇게 책을 내고 이 책이 또 이렇게 참 잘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보니까 결국 이 얘기로 가야 되긴 되겠네.
예, 그래서 어, 꼬꼬영으로 유명하신 우리 한호림 디자이너 음.
네.
집사님이신데 나중에는 이제 꼬꼬영 유명세가 아, 한국을 넘어서서 어, 동남아로 어, 일본, 중국, 대만까지 어, 이제 확장되게 됩니다.
아이고. 이게 일본어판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이게 중국어판.
일본판, 중국어판,
중국어판, 그리고
대만,
이것이 타이완, 대만판이죠.
예, 대만에서도
이런 일이 있는데 이걸 제가 뭐 예수, 예수 이거 팔자는 게 아니라, 아, 이게 내 마음대로 됩니까? 내 의도로 됩니까? 이게. 그런데 나중에 보면은 이런 길을 열어주시고 준비해 주시고 해 주셔서 나는 사실 그 뒤만 따라만 간 셈이 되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그랬지. 제가 어떻게 일본에 가서 세일즈를 해가지고 일본어 판 내라 한다고 내지나요, 그게? 그런데 일본에서 이렇게 책이 나오고 하여간 동남아를 석권이라는 건 웃었지만 그렇게 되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참, 아, 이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나는 이 꼬리 영어 책에다가 여기다가 좀 속된 말로 하나님 많이 팔어, 많이 팔았어요.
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이 책을 쓸 단계에 마음이 삐딱해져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 기독교에 대해서 내 하나님을 믿어요. 음. 믿지만 교회는 참 잘 안 나가고, 여기 예문을 쓸 때 예컨대 아트만드다 이런 이름들은 회교적인 그 이슬람 쪽 이름에다가 써놓고 나는 이렇게 썼어요. 이 개종할 때, 개종 얘기를 할 때 그 예문을 말하자면 그는 기독교를 버리고 이슬람 쪽으로 개종했다고 여기에다 예문을 썼었어요. 원고에. 근데 출판 즈음 때는 내가 하나님의 정말 인도하심으로 돌아왔다. 와서 나중에 다시 출판 전에 보니까 이런 망할 놈의 이런 구절이 있나. 이게, 이게 되나, 이게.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아랍 이름을 넣어서 그는 기독교로 개종했다. 그런 식으로 여기다가 성경 구절을 이렇게 그 필요한 때 넣다 보니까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서울에 가서 출판하러 서울에 가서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어떤 분이 건너편에 있다가 나한테 오더니 혹시 한호림 선생 아니십니까? 그래서 아, 그렇다 그랬더니 잠깐만 내려줘서 차 한 잔만 할 수 없냐고 그래서 아유, 쑥스럽고 나는 뭐 내가 영어 책을 썼다는 게. 그랬더니 그분이 딱 하는 말이 한호림 선생님은 예수 믿으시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유, 난 감은 잡았지만 그 그냥 네 그랬더니 자기가 이 책을 보니까 아, 한호림 선생님이 여기다가 복음을 심고 전하더라는 거야. 아, 그래서 그분은 자기 소개를 하는데 전남 그 목포의 대학교 그 지가 교수였어요, 그분이.
네.
그래서 그분하고 그분은 서울 사대를 나오고 교수가 된 분인데 그래서 그분하고도 그 뒤로 교류가 있었고 그분이 우리 집에도 이렇게 왔다도 갔어요.
음.
그래서 그런 식이 있듯이 이 책이 그런 기독교적으로도 정말 작은 기적 또는 큰 기적을 낸 책이고, 음.
네.
자, 여기에 성경 구절을 내가 심었는데 이 책이 over two million이 나갔으니까 그걸 갖다가 빌려본 사람도 하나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음.
그러면 몇만 명이 본 셈이잖아. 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걸 보고 예수를 믿었다기보다도 이걸 보고서 예수에 대한 확신이 조금 더 생길 수도 있지 않냐, 이게.
삼백만, 사백만. 음. 음, 음.
이게 예수만 전하는 책으로 냈으면, 아, 이건 예수 믿는 책이니까 그러겠지만, 이거는 예수 믿는 책과 관계가 없는데 여기에 성경 구절을 나왔을 때 우리를 짚어줄 수 있고 찔릴 수가 있어서 나는 그런 의도를 생각했고 또 그게 잘 됐어, 여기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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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그래서 하나님이 또 봐주셨나?
아멘. 또 그 이후에 아, 보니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은혜, 꼬꼬 영에서 시작해서 꼬꼬 은으로까지 계속 이어지는데, 어, 교회 장기 휴학생, 뭐 복교기 <laughs> 이렇게, 어, 부제를 담아, 담았습니다.
하여간 늘 감사합니다. 예. 여기 써놨죠. 교회 장기 휴학생 황감옥에, 황성호 감사하게 복교한 이야기.
네, 네, 네. 요것도 잠깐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제가 어 물론 어려서 주일학교 다녔고, 근데 난 주일학교 다닌 건 별로 치, 치지 않아요. 사실 그 예수 믿는 거고 좀 달라.
네, 네, 네. 네.
그리고 중고등학교 때 학생회 열심히 했었고 대학생도 교회를 다니고 그랬지만은 이제 생각하면 그때 너무나 어, 뭐 주여하고 나간지는 간에 잘 모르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내가 스물아홉 살 때쯤 그 기독교에 대한 아주 회의감이 생겨가지고 하나님은 믿어. 아, 그건 사실이야. 근데 아, 교회는 관뒀어. 그래가지고 교회는 일 년에 한 두세 번 손님처럼 나가는 것을 CANADA 떠날, 일로 올 때까지도 교회 잘 안 나갔어요. 그리고 CANADA 오니까는 만나는 사람마다 교포들이 어, 어느 교회 나가시죠? 아, 근데 아주 귀찮더라고, 그냥 그거. 그래서 교회 안 나간다 그러면 그냥 막 잡아 끌려고 그러고. 음. 이거 안 돼. 그래서 아, 나 천주교 나간다고. 어, 그러면 또 아무 말도 안 해.
음.
그래서 내가 그렇게 요리조리 피해 댕겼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음. 어떤 목사님, 어떤 목사님이 한 분 오셔가지고 나를 자주 찾아오시면서 교회 얘기를 하는데, 아, 나는 봐라, 대한성서공회 일도 하고 나는 뭐 별일 다 하고 이랬는데, 아, 교회 안 나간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자꾸 나를 권장하는데 한 번은 그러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창립 삼 주년 됐으니까 한 번만 손님처럼 와달라 이거야. 아, 그래서 어, 와달라, 어떡하냐. 그래서 집사람하고 애들이 데리고 갔어. 아, 교회라고 갔더니 삼 년 됐다는데 사모님하고 그 집 애하고 몇 명밖에 없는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가니까 세 명이 자리 찾으니까 뭐 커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때 고민했다고. 어, 이거 봐. 그럼 다음 주가 될 때쯤 우리가 안 나가면은 교회가 그만큼 비고 우리가 나가면 차고.
음. 텅 비어.
그래서 야, 이건 안 되겠다. 이건 미안해서라도 가줘야 되겠다. 그래서 갔어.
네.
그래서 가서 보니까 또 그 다음 주엔 또 빠질 이유가 또 좀 없어지고 또 나갔어.
아.
그러니까 그 목사님은 좋아하셔. 네. 그래서 내가 가만히 보니까 이러다가 여기 잡히겠어. 음. 그래서 내가 아, 나 이번 이제 겨울 되니까 교회 나오겠는데 나 봄 되면 나 안 나온다고. 나 놀러 갈 때 많아서. 야, 아, 그럼 그러세요 그러더라고.
그럼 방학 시작하신 거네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내가 그, 그 얘기가, 그 얘기를 바로 여기 써 있는데, 아, 그거 긴데 어떡하지?
네, 짧게 해주세요.
응? 짧게?
네.
부끄러운 얘기지만 우리 토론토의 어떤 교회에서, 교파는 다릅니다만 교회에서 목사를 쫓아내서, 근데 그 목사라고 친구였어.
음. 네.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목사 편이겠지만은 쫓아내. 이런 나쁜 놈들이 있나 이제 성질이 났는데 그 목사가 너무나 가난하니까 엘에이에 있는 어머니 그 저 사시는데 음.
음. 네, 네, 네.
거기까지 그냥 이 짐을 싣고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하, 그냥 하도 기가 막혀서 그내 교회 그냥 욕 막 하고 상, 직접은 안 했지만 막 하고 그 목사가 가는데 그 생각을 한 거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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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방학?
아하, 내가 기도를 해드리자. 아, 기도를 할 기회를 주시더라니까.
음.
음. 그래서 내가 아, 일, 닷새 걸리지. 닷새 동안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도착했었겠다. 그러면 그 뒤에 애프터 서비스를 좀 더 해야지. 더 하다 보니까 어, 기도가 자꾸 이어지네. 근데 그때쯤 내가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왜 읽었냐면 그 모세를 원망하던 나쁜 놈들을 생각하고 그 교회를 생각하고서 출애굽기부터 읽기 시작했어요. 뭐 옛날에는 많이 읽었지.
네. 네, 네, 네.
근데 출애굽기를 읽다가 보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아 레위기 읽을 거냐고 이게 재미가.
네. 네, 재미없어.
이걸 누가 읽어요, 이거.
예.
어, 근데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레위기로 넘어가니까 그게 읽어지네.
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성경이 <laughs> 돼버렸어.
읽어져. 그래서 그렇게 해서 레위기, 신명기. 그 누가?
네, 네, 네.
신명기 그거 사실 누가 읽어요?
더 재미없고. 네.
그러고 읽다가 가다가 사무엘하 이쪽에 가고 계속 가다 보니까 아서왕 얘기가 나오는데 아서왕 십 년에 전쟁이 없었더라.
네. 네.
어우, 그 말이 그냥 남들은 다른 구절 갖고 은혜를 받는데 나는 아주 띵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호해 주니까 아서왕 십 년에 전쟁이 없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구절을 열심히 사, 잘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음,
아, 하나님 이렇게 살아서 확실하게 이렇게 역사를 하는 걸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이렇게 있는데 내가 이건 정말 너무 잘못했구나.
음, 음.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때가 기준이 돼가지고 내가 교회를 아주 정식으로 나가기 시작해서 그게, 예, 그게 십몇 년이에요.
방학 끝내고 계약을 하셨다.
그, 그, 그걸 계기로 이제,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이렇게 책도 쓰고 뭐 이렇게 하다가 내가 우리 CANADA 토론토에 기독교 신문이 나오는 거예요.
그거를 계기로, 네. 음, 음, 네.
그래서 내가 신문사에다가 거기다가 기독교 만화를 넣으면 좋겠다.
음.
근데 내가 거기다가 칼럼을 쓰는 중이니까 북치고 장구치면 안 되니까 거기다가 누구 만화가를 찾아서 넣어라. 사람이 옛날 신문 보면 이렇게 동아일보고 뭐고 이렇게 고바고 만화 보듯이 그거 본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 년이 지나도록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만화를 하나 내가 그려줄게 그럼. 그래가지고 신문을 매주 그렸는데 막 기독 만화를 제목이 믿음이에요.
음.
믿음이를 넣었는데 어? 나는 프로로서 그런 의미에서는 프로로서 돈을 받고 해야지.
네.
그런데 그 기독교 출, 그 신문만큼은 돈을 안 받겠다고 그랬어요.
네.
그거 봐, 자, 이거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안 받겠다 그랬어. 무료로 그렸어. 근데 그 신문이 어떻게 서울에 알려지냐고. 아, 서울에 있는 그 아름다운 사람이라고는 기독교 출판사에서, 잡지사에서 어떻게 그 신문을 보고서는 그 신문을 자기네가 매달 실을 테니까 자기네가 원고료를 주겠다는 거예요.
어. 어. 음.
돈이. 어, 그런데 더 기적이 있어.
네.
그래서 이제 돈을 받고 그걸 하게 됐는데 그게 그 잡지가 한 달 나갔거든.
네.
여러 번 그린 것도 아니고 이제 그리기 시작했으니까 그 잡지를 팔 년 동안 그렸어요.
네. 어.
그런데 그 잡지가 첫 번째가 나가니까 어, 참 이름도 거룩한 이 기독교 대출판사인 규장출판사가 연락을 온 거예요.
귀찮. 네, 네, 네.
그, 거기 실는 거를 모아서 출판을 하자고.
어. 어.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어떻게 간증기 같은 걸 쓰나. 이제 그런 생각으로 상당히 그랬는데, 그 다음에 내가 출판 때문에 한국에 나갔더니 그 규장 담당자 사장을 만났어요.
네. 음. 음. 네, 네, 네.
만나자 그래서 만나서 얘기하면서 정말 이걸 쓰게 돼서 음. 내가 조심스럽게 잘 정말 쓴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책이 이렇게 <laughs> 나오게 된 거예요.
이야. 그럼 꼬꼬영, 꼬꼬은, 꼬꼬은을 보니까 이렇게 이제 그 서울에 있는 모든 지하철 역마다 이거를 또 이제 어, 전국이네요.
어, 이건 오백 개, 전국에 오백 개 역에. 예.
전국에. 어, 요 사연도 좀 이렇게 이야기와 함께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글쎄, 그건 이제 이것은 물론 규장 출판사의 판촉의 일환이겠지만 서울시를 비롯해서 전국에 그 당시 지하철이 오백 개가 있, 오백 개 역이 있었는데 그 역에 자살을 기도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 잠깐 참으시오 하는 것이 있듯이 이런 것을 했어요.
네. 어. 네네네. 네.
그래서 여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예, 근데 도움이 어디서 오나?
네. 어. 어.
무언가 둘러싸이고 지금 사방이 꽁꽁 막힌 것 같이 느껴집니까?
음.
두렵죠.
음. 음.
그러나 그런 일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럴 때 위를 바라보세요.
음.
잘 보세요. 내게 꼭 필요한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옵니다. 이, 어, 그래서 이거를 전국에 떨어지게 됐어요.
이야. 전국에.
하여간 참 그런 일이 있어요.
네. 자, 요것도 하나, 예, 이렇게 네 칸으로 그려진 그림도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 이거야. 아이고.
네네.
이 사람이 보시다시피 외롭죠?
네.
근데 이게, 이게 저의 캐릭터고, 저 우리 집사람 캐릭터인데, 이놈이 어디 가니? 교회? 얘가 큰 말씀 무슨 말도 안 했어.
음, 음.
그리고 가. 그냥 하는 말이 교회 가면 그냥 좋아.
음.
같이 가려줄래? 뭐 예수를 믿어라.
어.
구원을 받아. 그러면 전도가 안 됩니다.
네. <laughs>
내가 보기에. 근데 이, 사, 이 애가 간 뒤에 이 사람 얼굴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서 여기 보면은 발그레 하고 활기가 이렇게 된 거예요.
어. 네네네네.
그래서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이제 이, 이 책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
<laughs> 여기까지만 얘기할까?
아, 네네네.
이거.
네네네네.
아, 이게 참.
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예. 아이고.
아, 최근에 에, 사실 지금 이제 고, 고희를 지나 지금 칠십 대 중후반이시죠?
유월 말에 나왔죠. 나 내년에, 아, 다음 달에 칠십구 세.
다음 달에 칠십구 세랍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 책이 벌써 일 권 나왔는데, 아, 일상의 그리스 로마 신화라는 이제, 에, 책입니다.
일상, 예.
어떻게 보면은, 어, 고령의 나이에 책을 쓴다는 것이 쉽지 않은, 어, 에너지, 열정 쏟아줘야 되는데 이 모든 것을 지금, 어, 이제 꼬꼬영, 꼬꼬은에 이어서, 어, 계속해서 거북선 이야기, 이제 로마 그리스 신화 이야기를 일상 속에서 잘 적용해서, 어, 재밌게 또 유익하게, 어, 또, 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에, 잘 쓰고 계십니다. 요 책 이야기도 잠깐 이야기해 주시면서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저, 아주, 예, 해군 시절부터 옛날, 예, 옛날에 그 홍익대학에 들어가서 석고상을, 대상 올 때 석고상이 다 그리스 신화 것들이거든요.
해군, 네네네. 네, 네네네.
그때로 시작을 해갖고 그리스 신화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는데 중간은 빼더라도 나는 어쨌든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에 나오는 그 장소를 거의 다 가서 봤어요. 음. 내가 가서 보고 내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여기 보다시피 내가 참 나도 응? 사진을 굉장히 그 프로로 했고 한국에서 실제로 프로로 했고 그렇기 때문에
네, 예, 예. 아, 그럼 그림뿐만 아니라, 아, 또 이제 사진 작가.
왜냐면 디자인을 전공했으니까 디자인을 전공했으니까 그게 그래픽 디자인은 다, 연, 다 같죠.
예, 예. 네네네. 네, 네네.
그리고 그래픽 디자인물의 대부분은 사진이죠. 그래서 그런데 내가 생각하는 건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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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다른 사람이 쓴 거를 폄훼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 신화 책을 쓸 때 보면은 다 책을 보고 책을 보고 또 한 책을 쓴 것이라 자기가 가본 적도 없고 가봤다는 실감나는 얘기도 없고 사진은 모두 남의 화집에서 옮겨온 것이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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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걸 억지로 내가 다르게 쓰겠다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다 가서 보고 내가, 내가 그림을 직접 그리고 사실 뭐 테베로 걸어갔다. 테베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아, 아테네에 바로 옆에 옆, 옆에 테베가 있구나.
테베.
그런 것도 알게 되고 그리고 그림들을 내가 일러스트레이터로서 내가 그리고
네, 네. 예. 아, 성경에는, 어, 바울이 아덴, 그게 이제 아테네거든요.
예, 아덴이죠.
그리고 더베 나오는데 그게 테베군요.
네. 네.
그러니까 아덴에서 더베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그 바울의 그런 그 흔적들, 어, 그런 여러 지역들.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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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나는 나는 좀 그래서 강연할 때 그런 강연도 한 게 있는데 사도 바울이 간 길을 거의 다 가봤어.
예. 그러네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현장 사진과 아, 그 여기가 사도 바울이 그 내려서 그 과정을 그 사진으로 찍어서 이게 보여주고 얘기하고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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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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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이렇게 다.
네,
그리고 여기 참 내가 이렇게 뭐 참 십구 금이라고 <laughs> 하는 이렇게 장난같이 했습니다만은 실제로 그리스 신화나 그리스 로마 신화는요, 애들이 볼 책이 아니에요. 요새 애들은 뭐 반란 까져서 뭐 어, 그거 아닌 더한 것도 다 보겠지만 원칙적으로는 가령 제우스가 인간 공주를 많은 모든 책에 보면은 제우스가 어느 나라 공주를 사랑해서 그걸 뭐 사랑으로 어떻게 했다. 그런데 그것이 사실은 다 강간이거든요. 그냥 가서 덮친 거라고 다. 그런 얘기를 미화해가지고 쓴 것이 어린애들 그 신화책이고 다 그래. 만화책이고. 난 여기에 그렇게 안 썼어요.
음,
덮쳤다는 좀 속된 말로 썼어요.
음,
그리스. 다들 그런 것들이에요, 이것들이. 이 포세이돈 같은 경우도 얼마나.
네, 네,
그러니까 이 책은 전체가 바람둥이 신들 놈들의 이야기라고요.
네,
그런데 이런 얘기를 써가지고 내가 돈을 벌어서 그게 좋을까?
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나는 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다신교, 즉, 그 우리는 유일신교 하나님을 믿는데 이 너저런 잡신들을 믿는 놈들의 하는 짓은 이렇다.
음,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다.
네, 네, 네,
그 얘기를 여기다 강, 은연중에 심느라고, 심, 여기다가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써놓으면 이게 책이 되겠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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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봐. 근데 전체를 보다 보니까 어, 그런가 보네.
네,
그렇게 하려고 이 책을 출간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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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laughs> 열 권까지 나온다.
어, 제가 또 이제 그 유튜브로 어, 이제 그 만드신 것은 이제 몇 번 보았습니다. 몇 번 보았고, 어, 유튜브로 몇 번 이게 나왔죠?
지금 이십, 어, 유튜브로, 유튜브가 지금 이십, 이십칠 편 나올 차례예요.
로마 유튜브로 이십칠 편, 이십육 편 나왔고 이십칠 편째 나올 차례인데 이제 책으로는 일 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권부터 십 권까지 앞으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이제, 어, 이, 이 집필하는 것에, 어, 열정과 에너지를 쏟으실 텐데, 어, 정말 영혼육의 강건하심으로 우리 한호림 집사님, 디자이너이고 또 사진작가이시고 또 대학 교수로 잘 나가던, 어, 대학 교수, 어, 직을 내려놓고, 어, 또 CANADA 토론토에서 사시면서, 어, 이렇게 정말 자유롭게 또 열정과 에너지 넘치게 많은 책들도 쓰시고 계십니다.
<laughs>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혼육의 강건함으로 앞으로, 어, 좋은 책들, 또 좋은 글들, 아, 좋은 사진과 그림들 많이 남겨달라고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어휴, 네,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